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진과 나 수업을 맡고 있는 황민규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수업을 진행을 할 건데요. 오늘의 주제는 오브제입니다. 오브제란 일상의 사물을 지칭하는 말인데요. 이 오브제 미술이라고 하면 실제 물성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비유하는 미술들을 통칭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브제 미술은 표현의 방식이 간결하고 자신의 감정을 응축해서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하기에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그림이라거나 사진 같은 경우는 자신의 손에서 직접적으로 표현되는 거기 때문에 그 감정이 고스란히 전달되기가 쉽지만, 이 오브제 미술 같은 경우는 나와 분리되어 있는 이 사물을 통해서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 보이는 거기 때문에 표현 방식이 관객에게 전달되게 하기 위한 그 과정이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이 오브제를 활용한 예술을 어떻게 감정을 전달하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이 설명이 끝나고 나면 한번 제가 예시를 통해서 어떻게 실습을 할 수 있는지를 찬찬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작가는 펠리스 곤잘레스 토레스라는 작가입니다. 이분은 이미 세상을 떠난 작가이고요. 대표적인 동성애 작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분의 작품을 보여드릴 거는 이 시계 작업인데요. 이 시계 두 개의 작업은 어떤 거를 비유하고 있냐면, 그의 남자친구가 먼저 일찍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이 시계 두 개를 그때 감정을 표현을 한 건데요. 지금 보면 시간의 초침이 완벽하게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계라는 게 처음에는 똑같이 움직이지만 기계적인 한계에 의해서 조금씩 초심이 시간이 점점 어긋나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똑같은 시간, 똑같은 방향, 똑같은 길을 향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떠나는 순간은 서로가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이 시계 두 개를 통해서 비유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작품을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동성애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 남녀 간의 관계 혹은 가족의 관계, 결국에는 모든 관계에 대해 통칭을 이 시계 두 개 가지고 비유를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서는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 보여드릴 작품은 이분의 마지막 순간에 바라본 하늘을 찍은 사진이라고 하는데요. 그분 같은 경우는 자신의 작품이 죽음을 통해서 우상화된다거나 숭배화되기를 원치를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에 남긴 사진을 이렇게 포스터 정도의 사이즈로 출력을 해서 이렇게 탑처럼 쌓는 방식으로 이제 전시를 진행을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 전시 오는 모든 관람객들에게 이 사진을 다 가져갈 수 있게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관객에게 자신의 마지막 사진을 가져가게 함으로써 자신이 바라본 이 하늘, 그 자신이 그때 품고 있었던 감정을 모두에게 공유를 하고 싶었다고 하고요. 이 방식을 통해서 이 작품의 그 숭고함과 원본성의 그 아우라를 해체시키는 방식을 취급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 사진 또한 물리적인 형태로서 모두가 공유될 수 있다라는 그 의미를 하고 있고요. 그는 이제 죽음을 앞두고도 모두가 예술 작품을 공평하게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을 증명해 보인 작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작가는 가브리엘 오로즈코라는 작가인데요. 이분 또한 오브제를 활용한 작가 중에서는 굉장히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작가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작품은 이러한 사진 작업인데요. 지금 보이시는 게 한 소년이 흙을 한 줌 잡았다가 펼친 모습입니다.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이 흙의 이 양만큼이 사람의 심장의 크기라고 합니다. 심장의 크기가 곧 이제 생명을 의미하는 거고요. 흙으로 만들어진 것 자체가 인간은 흙으로 태어나서 흙으로 돌아간다라는 거를 말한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유색인종의 누군가가 심장의 모양을 한 흙을 이렇게 펼쳐 보이고 있는 건데요. 그러니까 결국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인간은 흙에서 태어나서 흙으로 돌아간다고 말하는 것처럼 종교 앞에서는 평등하다라는 것을 작가는 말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자세히 보시면 뒤에 이제 아주 높은 고층의 빌딩이 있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 버려진 쓰레기들이 저 멀리 있는 빌딩의 모양과 똑같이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어떤 삶의 그 불균형 같은 거를 작가는 표현을 하고 싶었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버려진 쓰레기를 통해서 저 빌딩을 묘사하고 이 한 장 안에 모든 그 빈부격차를 담아냈다는 거에서 꽤 놀랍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을 보여드릴 작가는 조 레너드라는 작가입니다. 이분도 이제 오브제를 통해서 자신의 어떤 입장을 간결하게 표현한 작가인데요. 자, 지금 보시면 말라 비틀어진 오렌지 껍질을 다시 실로 꿰매서 형태를 유지를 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에는 이 작가가 받은 상처, 자신의 어떤 텅텅 비어있는 어떤 내면의 공허함을 이 귤 껍질을 통해서 비유를 한 거고요. 그럼에도 이 실을 꼬매는 이 행위를 통해서 자신이 이 형상을 견디고 버티고 있음을 묘사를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사회 속에서 자신이 어떠한 입장을 취하고 있고 마음의 상처를 품고 있는지를 이 말라비틀어진 귤껍질 하나로 모든 것을 담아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이런 식으로 전시장 이 전체에다 다 깔아두게 됐고요. 그렇게 되면 사람의 발 밑에서 굴러다니고 있는 오브제들을 통해서 이 작가의 이 입장 혹은 많은 상처받고 있는 주변인들을 이 말라비틀어진 과일을 통해서 묘사를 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인환 작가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분은 지금 서울대 미대 교수로 지금 현재 재직을 하고 계시고요. 이분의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작업은 어떤 작업이냐면 작가가 자신의 친구 집에 들어가서 자신과 공유할 수 있는 사물을 찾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 자신의 집에 있는 사물과 자신의 친구 집에 있는 사물이 똑같은 것을 찾아서 그 모양을 똑같이 맞추고 이걸 통해서 비교하는 사진 작업을 했습니다. 이걸 통해서 결국 사람은 이 공상품의 지배를 받을 수 없다라는 것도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똑같은 제품을 사용한다는 걸 통해서 이 이 친구와의 관계, 연결고리를 내포하고 있다고 작가는 말했답니다. 그래서 실제 전시장에서는 이렇게 사진 작업과 실제 오브제를 같이 나열하는 방식으로 전시를 꾸려 나갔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도 이러한 방식을 한번 실습을 해볼 건데요. 이 오브제 작업이라는 거는 이용을 하면 되겠나라고 물론 단순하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어떠한 방식을 이용을 해야지 이 오브제가 작품으로서 작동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은 오브제가 작품으로서 작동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건들이 필요를 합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오브제 작업 원칙을 제가 몇 가지를 써봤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나만의 사적인 재료여야만 합니다. 사적이건 혹은 특별한, 모두가 흔하게 쓸 수 있는 재료, 가령 예를 들어 사적이지만 모두가 사용하는 어떤 스마트폰 이런 걸 가지고 작품을 하겠어 하면 사실 차별점을 찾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저도 쓰고 있고 여러분도 모두가 다 스마트폰을 쓰기 때문에 이게 아예 가장 물론 프라이빗한 오브제가 될 수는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이걸로 차별화된 이야기를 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나만의 사적인 오브제를 선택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사적인 오브제가 선택이 됐다면 그 원본에 대한 변형이나 혹은 훼손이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변형과 훼손은 어떤 걸 얘기하냐면 뭔가를 형태를 바꾸려 한다거나 혹은 그것을 어떤 첨가물, 예를 들어 본드라거나 다른 재료들을 막 덕지덕지 붙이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 그 원본이 가지고 있었던 그 순수한 이야기들이 훼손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훼손을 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진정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내가 정말 이 사물에 대해서 깊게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지 않으면 관객에게 이 사물에 대한 무거운 이야기가 전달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사물을 접근할 때는 진정성이 필요하다라는 거를 염두를 하시고 이 세 가지 원칙을 바탕으로 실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저의 작업을 통해서 예시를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강아지를 주제로 한번 예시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의 어렸을 때의 모습과 최근의 모습 이렇게 두 가지 사진이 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조그만한 강아지가 같이 옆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강아지를 주제로 저도 작업을 했었었는데요. 지금 보면 딱 봐도 아주 어릴 때 모습과 좀 나이 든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강아지는 20년을 살다가 세상을 떠났었고, 실제로 이때 꽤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휴학을 하기도 했었고요. 정말 많은 힘듦을 견뎌내서 지금 이제 잘 지내고 있는데, 그때 제가 제 자신을 위로받기 위해서 오브제 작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제가 저희 강아지를 이렇게 직접 묻었었고요. 그때 그 마지막 순간을 사진으로 이렇게 기록으로 남겼었습니다. 근데 이 남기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이발을 시켰었는데요. 그때 이발을 하면서 남은 털을 뭔가 그때 버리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털을 그대로 간직을 하게 됐었고요. 그 털을 간직하고 나서 한 2달 뒤에 세상을 떠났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직접 제가 묻었기 때문에 더 이상 물리적으로 더 이상 다가갈 수 없는 거죠. 그 다가갈 수 없는 순간에 제 옆에 남겨져 있는 거는 이 강아지의 털만이 남겨졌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털을 저희 강아지는 푸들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뭉쳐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공처럼 뭉쳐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 같이 공처럼 동그랗게 이렇게 돌려서 만들어줬고요. 그래서 이 동그란 털이 결국 저와 저의 강아지가 함께한 20년의 세월을 응축한 오브제 작품으로서 탄생을 시켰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작품을 이렇게 마지막 순간을 담근 사진과 제가 마지막으로 간직하게 된 이 오브제 사진을 같이 이렇게 붙여서 사진 작업으로 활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지금 또 다양한 창작 활동을 하고 있지만 사적으로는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작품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제안을 해보는 게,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저는 이제 세상을 떠나고 나서 표현을 한 작품이지만 지금 현재 살아있는 이 순간도 굉장히 소중할 겁니다. 그래서 이 소중한 모습을 담은 사진과 그 강아지들의 털들을 이용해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기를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고양이를 키우신 분들도 있을 텐데 고양이 털들이 굉장히 많이 빠져서 그 털을 이용해서 뜨개질을 하는 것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털을 이용해서 한번 작업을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혹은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지 않으시는 분들은 내가 어릴 때 동안 추억을 간직하고 있는 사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사진과 오브제를 같이 활용을 하는 작품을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우선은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의 가장 사적인 오브제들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가장 가까운 관계를 가지고 있는 가족이거나 혹은 반려동물이나 이런 대상들을 관찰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걸 통해서 그들의 흔적들이 어떤 흔적이 있는지를 우선 관찰을 하시고 그것을 이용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이 오브제가 선택이 되면 이 오브제를 어떻게 표현을 하는 게 흥미로울까, 이 흥미로운 방법에 대해서 찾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작업 말고도 유기견 봉사활동을 하면서 그 유기견들의 털을 활용한 작품들도 진행을 했었었는데요. 유기견들의 털들을 색색별로 패턴을 만들어서 작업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렇듯이 그 오브제가 가지고 있는 재료의 성질을 파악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거고요. 그 재료의 성질을 가장 효과적으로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연구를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것들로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의도하고 말하고 싶은 메시지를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를 한번 연구를 해보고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건데요. 지금까지 사진과 나 수업을 끝까지 들어주신 거 너무나 감사하고요. 이 4주차의 수업을 통해서 사진과 나라고 하지만 결국은 나에 대한 이야기를 얼마나 풍부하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수업은 대체적으로 이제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가들이 어떻게 자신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는지에 대한 작품들을 많이 보여주고 설명하는 중심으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거를 통해서 나 자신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지 좀 막연하다면 제가 보여드린 작가들의 표현 방식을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 자신을 표현하고 나 자신을 되돌아보고 나는 이러한 사람이구나 하는 자신의 정체성을 좀 더 건강하고 강하게 만들어 나가는 시간을 가져보기를 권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사진과 나 수업을 진행한 황민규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